여자가 상처받는 남자 말투. 연인 간의 다툼에도 싸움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분노를 표출하기 위해 함부로 내뱉은 말은 화해한 후에도 오랫동안 서로에게 상처로 남기 때문입니다. 홧김에 던진 말 한마디가 두 사람의 관계를 이별로 몰고 가기도 합니다. 연인과 다툴 때 여자친구를 지치게 만드는 남자들의 말에는 다양한 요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자가 상처받는 말을 사용하는 대신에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말을 사용하는 것이 관계를 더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남자들이 여자친구를 지치게 만드는 말을 알아두시는 것 또한 소통과 이해를 바탕으로 갈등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어디까지 맞춰줘야 돼? 연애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두 사람이 함께하는 것입니다. 여자도 남자를 위해 많은 것을 맞춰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연애의 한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입 밖으로 꺼내며 생색내지 않을 뿐입니다. 마치 두 사람의 관계를 평화롭게 유지하기 위해 혼자서 희생하고 있다는 듯한 태도는 여자의 말문을 막는 것입니다. 또 왜 그래? 이 세상에 싸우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자도 순조로운 연애를 추구합니다. 하지만 남자친구의 반복되는 잘못에 화가 나는 것입니다. 여러 번 고민한 끝에 입을 뗐는데 돌아오는 답변이 또 왜 그러는데? 라면 여자는 더 이상 남자친구와 대화하는 것이 의미 없다고 느끼게 됩니다. 또 왜 그래? 라고 묻기 전에 나는 왜 똑같은 잘못을 저질렀을까? 라고 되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그만 좀 해. 화가 난 여자에게 그만 좀 해라고 딱 잘라 말하는 남자는 지금 이 상황을 회피하고 싶은 것입니다. 남자와 다툴 때 이 말을 듣게 된 여자는 고민합니다. 전에는 내 기분보다 너의 행동 때문에 화났을 내 기분을 먼저 생각했다면 내 마음을 풀어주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기울였겠지만 이렇게 말하는 걸 보니 이제 나랑 싸우는 게 그저 귀찮고 짜증나는 일이구나라고 생각하고 마음의 문을 서서히 닫게 될 것입니다. 내가 다 미안해, 됐지? 영혼 없이 사과하는 것은 안 하느니만 못합니다. 서운한 마음이 가득한 여자에게 그래, 알겠어. 내가 다 미안해, 이제 됐지? 라는 식의 사과는 빨리 이 상황을 끝내고 싶다라는 것으로 밖에 안 보이는 것입니다.
남자의 영혼 없는 사과를 받은 여자는 너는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생각은 없고 그저 피하고 싶은 거구나라는 생각에 조금씩 이별을 준비하게 될 것입니다. 나보고 뭘 어쩌라고. 옛말에 방귀 낀 놈이 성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남자의 잘못된 행동 때문에 기분이 상한 여자는 남자가 진심으로 반성하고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그러나 그래서 나보고 뭘 어쩌라고 라는 식의 반응은 여자의 모든 기대를 무너뜨리기에 충분합니다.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지 않고 뻔뻔한 태도를 보이는 남자의 모습에 여자는 더 이상 남자와의 미래를 그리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깜빡했어. 여자친구와의 약속을 소중하게 생각했다면 깜빡할 일은 없을 것입니다. 약속을 까맣게 잊은 남자를 보며 여자는 지키지 못할 거였으면 처음부터 약속을 하지 말던가 약속을 했으면 지켜야지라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손가락까지 걸면서 굳게 약속하던 남자의 모습에 한껏 부풀어 있던 여자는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도 클 것입니다. 게임하느라 전화 못 받았어. 취미생활이 게임인 남자들이 많습니다. 게임에 빠져본 사람이라면 게임할 때 엄청난 집중력을 발휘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게임이 중요해도 여자친구보다 중요할 수는 없습니다. 온전히 게임에 집중하고 싶다면 여자친구에게 나 1시간 동안 게임하고 올게, 게임 끝나고 전화할게라고 말하고 게임이 끝난 뒤에 전화하시기 바랍니다. 적당한 취미 생활은 좋지만 여자친구를 내버려 두고 너무 과하게 그것에만 몰입하는 것은 옳지 않은 것입니다. 솔직히 전 여자친구가 더 예뻤어. 사랑의 콩깍지가 조금씩 벗겨지면서 다른 이성과 비교하는 발언으로 여자친구의 마음에 상처를 남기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모르는 사람과 비교해도 기분이 나쁜데 전 여자친구와 비교하는 것은 최악인 것입니다. 얼굴은 전 여자친구가 더 예뻤지, 전 여자친구가 몸매는 좋았어라는 생각은 혼자만 하길 바랍니다. 여자도 속으로 전 남자친구가 훨씬 능력 있었지, 전 남자친구가 잘생기고 몸도 좋았지라는 생각이 들지만 입 밖으로 내뱉지 않을 뿐입니다. 걔는 그냥 친구야. 이성 친구 문제는 연인들 싸움의 단골 주제입니다.
여자 입장에서는 남자친구의 여사친이 신경 쓰일 수 있습니다. 특히 남자친구와의 친분을 과시하는 여사친이라면 더더욱 신경 쓰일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남자친구에게 표현했을 때 걔는 그냥 친구야, 신경 쓰지 말라며 아무 일 아닌 듯한 태도를 보인다면 여자는 남자친구에게 서운함을 느낍니다. 여자친구와 친구 사이에서 적절히 중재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혼자 있고 싶어, 당분간 연락하지 말자. 남자들은 소위 동굴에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누구와도 연락을 하지 않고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남자의 이런 행동이 여자친구에게는 큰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여자는 남자친구에게 힘든 일이 있다면 힘이 되어주고 싶은데 도움의 손길을 무시한 채 혼자 있겠다는 남자친구가 야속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동굴에 들어갔다 나온 뒤 차갑게 변해버린 여자친구의 모습에 후회하지 말고 있을 때 잘하길 바랍니다. 진정한 대화의 기술은 적절한 곳에서 적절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더 어려운 것은 말하고 싶은 유혹을 느낄 때 적절치 않은 말을 하지 않고 남겨두는 것입니다. 당신이 변한 건 말투 하나지만 상대방이 드는 생각은 하나가 아닙니다. 무심코 던진 말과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됩니다. 상처는 없어지는 게 아니라 흉을 남기고 아물기에 두고두고 기억나게 하는 것입니다. 남자는 상황이 힘들어서 먼저 사과하지만 여자는 더 상처받고 싶지 않아서 먼저 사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음의 상처가 많은 여자는 아프고 힘든 때일수록 더 행복한 척, 더 씩씩한 척, 아무 일 없는 척 하곤 합니다. 자기 감정대로만 행동하면 상대방은 곤란해하고 때로는 상처를 받기도 하는 것입니다. 말투가 자꾸 변한다는 건 감정이 서툰 것과 같습니다. 대화에 서툰 것이 아니라 감정에 서툰 것입니다. 감정을 다스려야 대화가 풀리고 감정이 통해야 말도 통합니다. 의사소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이 말하지 않고 있는 것을 듣는 것입니다. 말이 아니라 마음을 들어야 합니다. 대화의 기본은 감정 읽기입니다. 내 슬픔 하나를 두고 그것에 정신이 팔려 그것으로 모든 것을 정당화시킨 채로 또 얼마나 상대에게 상처를 헤집는 것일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내 연인을 사랑할수록 더 잘해주고 아껴줘야 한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픈 말로 상처 주는 일은 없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대화란 나 자신이 아닌 상대를 위해 하는 것입니다. 생각은 말에 담기지만 마음은 말투와 말씨에 담긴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당신의 지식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줄 열쇠입니다.